안녕 여러분, 츄르예요. 오늘은 스토어팜 김영미님께서 일만원 세배랜박을 한 개 구매해주셔가지고 만 삼천 원어치 구성 영상을 들고 왔고요. 구매자 전원에게 드리는 요런 간식 들어가고, 토토로 젤볼펜은 지금 재고 소진이 되어가지고 그게 없고 따로 한 구백 원어치 추가덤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laughs> 나머지 사은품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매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계속 소개 이어서 가볼게요. 일만원 덤으로는 오만원 지폐크리미 한 세트 들어가고요. 그러면 도무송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뽀두 배달부 도무송 한 세트, 망토 수수 도무송 한 세트, 요번 신상인 요정 여우냥 도무송 한 세트, 요번 신상인 마법 슈미 도무송 한 세트, 요번 신상인 딸기 디저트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가고요. 떡메는 두 종이 들어가요. 뽀두 구슬 떡메모지 한 권, 핑크토끼 달침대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나머지는 인스가 들어갑니다. 요건 구운달걀님 출처 인스고요. 요것도 구달님 출처, 복숭아 냐로 인스 한 세트, 베이비 푸들 인스 한 세트, 스위트 인형 인스 한 세트, 헬로곰냥 인스 한 세트, 공곤토끼 복숭아 젤리 인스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민님께서 구매해주신 일만원 세배랜박 구성 영상은 끝이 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츄르잡화점 스토어팜 링크랑 카톡 옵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시면 저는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